멈춰?
이거 유치원 갔다 올 때까지 봐야 해.
아니, 이제 그거 하고는 유치원 못 가지.
에이,
요거 맞고 다 나아야 집에 가야지 유치원 가는 거야.
나 어제 보고 싶어.
누구 보고 싶어?
허지우.
허지우 보고 싶어?
허지우는
응.
어제 나랑 놀고 있었는데.
그래? 유준이 보고 싶다며.
좀 달라졌는데.
좀 달라졌어? 그럼 지금 제일 누구 보고 싶은 거야?
비다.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누구 보고 싶어?
아빠.
아빠 보고 싶어?
할머니, 할아버지도.
할머니, 할아버지도? 그렇지. 아유, 우리 여운이 고생 많이 했어.
네, 근데
응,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사랑해요. 그래.
여기가 제일 아파.
거기 제일 아파. 거기 제일 고생 많이 했지. 한번 보자.
여기가 대장인 것 같아.
거기가 대장인 것 같아. 알았어. 여운아, 아프지 마.
응? 아까 지니지니에서 봤는데 아픈 곳은 긁으면 다 아파진대.
응. 그렇지. 응. 지금 밥 먹자.
이렇게 나 안 고파.
응. 밥 먹어야 안 아파. 너 밥 안 먹었잖아, 계속.